성경적으로 요단강은 하나님의 백성이 광야에서 약속의 땅으로 들어가듯이 이 생에서 영생으로 가는 죽음을 의미합니다. 또 이 강을 건너기 위하여 그 백성이 스스로 정결케 하였듯이 요단강은 회개를 의미합니다. 변화를 의미합니다. 더 나아가 새 출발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모세의 시대가 끝나고 여호수아의 시대의 시작이요, 방황의 계절이 막을 내리고 언약의 계절의 시작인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요단강은 역사의 전환점인 것입니다. 지금 우리도 역사의 전환점에 서 있습니다. 주님의 나라는 더 가까이 왔고, 더 치열한 믿음의 싸움이 다가왔고, 더 엄격한 경건의 능력이 요구되며 사명의 바통을 이어받을 마지막 주자들이 절실히 필요한 때입니다. 그럼 비록 전쟁의 소문은 끊이지 않고 경제는 요동치고 자연재해는 악화되고 사회는 불안정하지만 주님께서 허락해 주신 이 한 해를 우리는 어떻게 지나야 하는 것일까요? 어떻게 건너야 하는 것일까요? 우리는 이 한 해를 시작하며 참 많은 계획을 세웁니다. 이거 해야지, 저거 해야지, 많은 생각과 고민을 통해 계획을 짜요. 근데 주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세상 살아가는 지혜는 바로 이것입니다. 너희는 레위 사람 제사장들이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언약궤 매는 것을 보거든 너희 곳을 떠나 그 뒤를 쫓으라. 주님은 언약궤를 앞에 가게 하시고 너희는 뒤따라와라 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언약궤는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합니다. 즉 전쟁은 내가 준비하고 내가 싸운다. 네가 할 일은 나를 따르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구별하시기를 즐겨하시는 분이세요. 자신의 종이 오직 그분만을 위하여 완전히 구별되기를 원하시는 분이세요. 그 마음과 생각과 관심이 하나님만을 향하기를 원하시는 분이세요. 그 입술이 하나님만을 말하고 그 인생의 방향이 하나님만을 향하고 그 인생의 가치 기준이 유일하게 하나님이라는 것을 주님께서 바라시고 계시다는 거예요. 따라서 그분의 일하심의 가장 첫 번째 단계는 무엇이냐? 우리가 스스로 성별하는 거예요. 이번 한 해 여리고 성과 같은 그 엄청난 대적과 싸울 생각은 둘째 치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본능과 죄성과 육신과 맞서서 싸우는 것이 우선이에요. 이번 한 해 스스로 정결케 하기를 원합니다. 거룩함을 사모하는 목마름을 소유하기를 원해요. 그러면 주님께서 채워주실 것을 우리가 보게 될 거예요.